검찰은 다소곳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명품백 수수로 조사를 받아야 하는 김건희 앞에서 서민들을 상대로, 심지어 전직 대통령을 상대로도 무례하던 검찰이 그렇게나 예의 바를 수가 없었습니다. 김건희를 직접 찾아뵙고 핸드폰도 얌전히 제출하고 차 한잔 마시고 그냥 나왔는지 어쨌는지 검찰 역사상 유례없이 착하게 조사한 후 무혐의를 선언했습니다. 심지어 핵심 녹음 내용도 예의 바르게 빠뜨리셨네요. 검찰이 바보천치도 아니고 사전에 풀어줄 결심을 하지 않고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일부 판사들은 썩었습니다. 최성해가 국민의힘 의원들과 만나 상의한 것을 법정에서 인정했음에도 불구하고 판결문에 최성해는 의원들을 만난 적이 없다고 하면서 정경심 교수에게 징역 4년을 판결한 사법부는 문재인 대통령을 억지 기소한 검찰에 호응하여 울산지법에서 재판받는 것을 불허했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에게는 인권 운운하며 구속기간을 시간 단위로 쪼개 불법으로 풀어주고 김용현에게도 느긋하게 재판 진행을 하다 보석을 허가한 인권존중 판사들이 대한민국의 국격을 드높인 전직 대통령께는 어째서 이렇게 가혹합니까? 검사들은 김건희 앞에서 작아지고 김학의 앞에서는 시력에 문제가 생기지만 출국 금지를 막은 우리 조국혁신당의 의인들에게는 잔혹했습니다. 판사들은 내란범들 앞에서는 작아지고 조국과 문재인 그리고 민주진영의 사람들에게 잔혹합니다. 이제는 이러한 불공정을 갈아엎어야 합니다.